하느님 아버지, 여러 가지로 얼룩지고 뒤섞인 세상의 모습으로 이곳을 찾았습니다. 토론하고 허둥대고 실수하며 중심 없이 살아가는 저에게 이렇게 안식일을 당하여 잠시 멈추고 내면을 정리하고 마음의 평정을 찾아주시어 감사합니다. 고왔던 나뭇잎들이 다 떨어져 버리고 잎 없는 나무들이 알몸으로 봄을 기다리듯 성공이니 돈이니 명예니 인간들이 이름 지은 체면치레의 옷을 벗어버리고 깊은 존재에 뿌리를 내리고 우주의 축제를 기다리게 하소서. 그 많은 빗나간 제 삶의 방향 속에서 한 가닥 찾아낸 이 샤론의 빛을 항상 감사하고 그 참의 빛을 따라 결론 내리지 않고 한 걸음 한 걸음 순간순간을 우는 소리도 웃는 소리도 없이 살아갈 수 있는 힘을 저에게 주시옵소서. 오늘 설교 말씀을 촉매 삼아 소란함이 점점 줄어들고 고요함이 자리하여 거대하고 엄숙한 우주의 운행 속에 나를 내어 맡기게 하소서. 무수한 거짓 세상에 참 진리를 보여주신 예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. 아멘.